맹목적으로 그냥 30년 납 무조건 쓰레기야, 30년 납 가입하는 설계사 양아치다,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설계사들 무조건 좀 걸르셨으면 좋겠어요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 이제 자녀보험, 특히 뭐 어린이 보험 이런 것들 알아보실 때 뭐 성인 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. 무조건 30년 납, 20년 납 이거 정말 고민 많이 되시고, 특히나 <laughs> 이 유튜브에 30년 납으로 하면 쓰레기 설계사다, 강아 양아치들이다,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보험 유튜버들 몇 분 계시더라고요. 제가 정말 이 팩트만 가지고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과연 30년 납을 하는 설계사들이 다 쓰레기인지, 아니면 20년 납만 하는 설계사들이 정말 정당하고 정직한 설계사인지, 그것들을 제 주관적인 생각이 아니고 그냥 객관적인 데이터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저도 20년 납을 팔 때가 있고 30년 납을 팔 때도 있지만, 저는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뭐냐면 무조건 30년 납을 파는 설계사들을 쓰레기라고 말을 하는데, 저도 궁금했어요. 그럼 나도 30년 납을 팔았는데 그럼 나도 쓰레기 설계사인가? 내가 아직 고객들한테 몹쓸 짓을 한 건가? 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나도 한번 체크를 다시 한번 직접 한번 해봐야겠다, 이 생각을 가지고 이 영상을 한번 만들게 됐습니다. 같이 한번 봐보시죠. 자, 진짜 그것이 알고 싶다. 자녀보험 30년 납 정말 쓰레기일까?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에 보면 진짜 30년 납 하면 쓰레기라고 이야기하시는 설계사 있어요. 한 명, 두 명 정도 있어요. 내 말 무조건 맞다라고 하시는 분 있는데, 자, 30년 물론 짧지 않은 기간입니다. 제 나이가 32이거든요. 제가 생각해보니까 0세부터 30년 납을 가입을 했으면 저희 부모님이 이제서야 보험 납기가 끝났을 거라고 생각을 해보니까, 와, 이게 진짜 30년 납 가입하면 이거 진짜 눈탱이구나. 어떻게 유지하냐, 아, 이건 이게 불가능하다. 내 이 생각이 처음에 들었거든요. 근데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그러면 30년 납의 장점이 무엇일까? 정말 이 긴 기간 동안 유지를 해야 될 이유가 무엇일까? 그 중간에 해지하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봤거든요. 제가 한번 팩트 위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린이 보험이기는 한데 뭐 성인 보험도 예외는 아니에요. 근데 물론 당연히 회사마다 차이가 있고 상품마다 차이가 있습니다. 근데 맹목적인 30년 납이 쓰레기냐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NO, 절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자, 1회차 보험료가 10만 7천원입니다. 근데 이건 20년 납 80세 만기죠. 총 납입 보험료가 2,584만 원입니다. 작은 금액이 아니죠. 10만 원씩 20년 납을 하시면 거의 2,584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. 이 설계안 같은 경우에. 근데 두 번째는 1회 보험료가 64,998원입니다. 다시 말해서 한 65,000원 정도 되는 거죠. 근데 30년 납 80년 만기, 90세 만기예요. 그러니까 위의 설계안과 아래의 설계안의 차이는 만기, 그러니까 90세 만기로 동일하지만 20년 납이냐 30년 납이냐 차이일 뿐인 거예요. 담보는 똑같아요. 근데 어때요? 총 납입 보험료가 반전이죠. 더 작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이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. 내가 자동차를 사려고 소나타를 2천만 원짜리를 사려고 해요. 근데 3년 할부를 하는 것과 5년 할부를 하는 것과, 당연히 5년 할부를 하는 게 이자가 붙어서 더 비쌀 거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. 그리고 그게 사실이에요. 근데 이 보험 중에서는 오히려 납기가 길어지니까 보험료가 더 싸지고 내가 총 내야 되는 보험료와 합계도 줄어든다는 말이에요. 반전 아니에요? 자, 이 효과만 있을까요? 한번 더 지켜봐 볼게요. 자, 30년 납의 효과가 몇 개가 있습니다. 자, 어떤 거냐? 총 납입 보험료가 절감이 됩니다. 그리고 내가 내야 되는 보험료 자체도 줄어들고요. 그건 제가 뒤에서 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월 보험료도 마찬가지로 줄어듭니다. 자, 여러분 월급을 받아서 생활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까놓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. 자동차를 일시불로 사면 2천만 원이고 할부로 사면 2,200만 원이에요. 근데 누가 생각해도 일시불로 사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일시불로 자동차를 사는 사람이 얼마나 되나요? 별로 없죠. 왜냐? 내가 지금 당장 내야 되는 금액이 부담이 되기 때문에 내가 캐피탈 이자를 내고서라도 조금 더 지금 내야 되는 월 납입하는 금액을 줄이고자 하는 겁니다. 다시 말해서 총 납입 보험료도 줄어들지만 내가 월마다 내야 되는 보험료까지도 줄어든다는 거예요. 이걸 다시 이야기를 하면 내가 월 내야 되는 보험료를 줄이면서 조금만 더 올리면 보장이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한 10년, 15년째 암에 걸리잖아요. 그러면 30년 납과 20년 납을 기준으로 봤을 때 내가 30년 납을 해서 보장을 조금 더 올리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. 당연히 가정의 예산이 증대가 되겠죠. 내가 내야 되는 월 보험료가 줄어들기 때문에. 그리고 납입 면제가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어린이 보험에서는 사실은 크게 차이가 없을 수는 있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한 40세 남성, 여성이 내가 20년 납과 30년 납으로 했을 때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.
20년 납을 가입을 하고 10년째 암에 걸려서 납입면제를 받아요. 그러면 어때요? 내가 낸 10년치는 보험료는 당연히 낸 거지만 남은 10년에 대해서는 내가 보험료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. 근데 30년 납을 했을 경우에는 내가 30년 납 중에 10년을 내고 저희가 10년 뒤에 암에 걸렸다라고 가정을 했잖아요. 10년 뒤에 납입 면제가 되면 앞으로 내가 20년 동안 내야 될 보험료가 납입이 면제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다시 말해서 내가 월 보험료를 훨씬 더 절감된 상태에서 앞으로 내야 될 보험료까지도 훨씬 더 줄어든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납입 면제에도 아주 큰 효과가 있습니다. 물론 이건 서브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저는 여러분들이 건강하기를 바라지만 혹시라도 진단에 해당이 될 경우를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건 납입 면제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했지만 이번엔 해지에 대한 부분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내가 30년 납을 가입을 하고 10년째 해지를 한 것과 20년을 가입을 하고 10년째 해지를 했을 때 어떤 게 손해가 더 클까요? 당연히 20년 납을 하고 10년째 해지한 게 손해가 훨씬 더 크겠죠. 총 납입해야 되는 보험료에 내가 절반이나 이미 냈기 때문에 30년 납은 3분의 1밖에 안 낸 거잖아요. 이 부분에 있어서 저는 30년 납을 무조건적으로 안 좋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을 믿고 걸으셔도 된다라고 확신을 하면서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더 많은 보험입니다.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맹목적으로 그냥 30년 납 무조건 쓰레기야, 30년 납 가입하는 설계사 양아치다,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설계사들 무조건 좀 걸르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이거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제가 제시를 해드렸고, 제가 필요에 따라서는 상담을 할 때 20년 납과 30년 납을 똑같이 동일하게 비교를 해서 고객님들께 안내를 해드리거든요. 근데 중요한 사실은 30년 납을 선택하는 고객님들도 의외로 훨씬 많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생각했을 때 내가 0세인데 30세까지 어떻게 보험료를 내지? 제가 지금 자녀가 6개월 된 딸아이가 있는데 뭐 보기만 해도 행복하더라고요. 네. 밤에 잠을 안 자요. 네. <laughs> 근데 이 딸아이의 보험을 지금 가입해서 앞으로 30년 동안 내가 내줘야 될 생각을 하니까 어머, 이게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이거 답이 없다. 줄이자. 20년 납으로 한번 설계를 해보자. 그러니까 총 납입 보험료가 오히려 30년 납이 훨씬 더 싸네? 그렇게 파악을 하게 된 겁니다. 여러분도 꼭 비교를 해보시고 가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제가 약속드릴 수 있는 거 정말 있는 그대로 팩트대로만 설계를 해드립니다. 뭐 제가 수당에 욕심을 내거나 그런 사람은 절대 아니에요. 제가 채널을 세일즈의 모든 것 유튜브 채널도 같이 운영을 하지만 현직 보험회사 대표고 카카오 채널에는 지점장으로 나와 있긴 하지만 제 비서님들이 사실 여러분이 계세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증권을 맡겨주시면 제가 정말 정직하게 컨설팅 해드리는 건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리모델링을 좀 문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보험 알려주는 지점장 카카오 채널 검색하셔서 연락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